오늘은 비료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물이 필요한 원소는 16대 원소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다량원소, 미량원소가 있습니다. 이 다량원소는 6대 원소가 있는데 질소, 인산, 가리, 칼슘, 마그네슘, 황, 이것이 6대 다량원소입니다. 기타 붕소, 구리, 몰리브덴 이런 것들은 미량요소에 속합니다. 오늘은 비료 제품 중에서 다량, 미량요소인 에실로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실로스의 함량은 마그네슘 16%, 칼슘 11%, 망간 7%, 붕소를 포함한 기타 5종이 들어있습니다. 에실로스는 완효성 복합비료로 한번 토양 안에 넣으면 6개월 동안 오랫동안 지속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염류로 집적되지도 않고 이 뿌리에 다양 흡수를 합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흡수하기 때문에 우리가 가장 문제가 되는 마그네슘, 칼슘 결핍 현상이 최소화됩니다. 특히 망간이 7% 들어있음으로써 이 마그네슘 흡수를 굉장히 많이 돕습니다. 이 망간이 없는 그런 그 마그네슘 기비용은 흡수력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특수하게 제조를 하기 때문에 마그네슘 결핍 현상이 잘 안 나타납니다. 이게 에실로스를 지속적으로 줬을 때. 그리고 사용량은 10kg 한 포에 200에서 400평 정도 기비로 넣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마그네슘 칼슘 결핍이 심한 그런 토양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많을 경우에는 사용량을 좀 많게 하고 좀 마그네슘 결핍이 좀 적게 나오는 데는 한 400평까지 가능합니다. 현재 에실로스를 매년 사용한 토양은 마그네슘 칼슘 결핍이 거의 잘 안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에실로스의 우수성이 지금 현재 입증이 되고 있습니다.